네, 안녕하세요. 오픈 비즈니스 창업, 이제 디커플링이라는 책을 가지고 세 번에 걸쳐서 나눠서 제가 한번 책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난 토론이 될 수 있도록 또 한번 이야기를 한번 끊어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들어가면 이제 설명 좀 드릴 텐데요. 우리 현재 전 세계적으로 선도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아마존, 그다음에 에어비앤비, 우버, 아주 유명한 기업들이죠. 그다음에 우리나라에는 배달의 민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달러 쉐이브 클럽이라는 이런 기업들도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혁신적인 기업들이라고, 그다음에 잘 나간다는 기업들이라는 그 명단들인데요. 곰곰이 따지면 이런 기업들이 혁신적인 기업이 맞는가, 특별히 파괴적 혁신을 하는 것이 맞는가라는 그 문제 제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그 업무 프로세스, 비즈니스 프로세스에 그 중간에 그 인터넷만 붙인 거 아니냐. 우버도 기존에 있는 다 자동차에 그걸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별도로 혁신적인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가 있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에어비앤비도 기존에 있던 그 공간을 빌려주는 건데 뭐 특별한 게 뭐가 있느냐, 그냥 전자상거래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달러 쉐이브 클럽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 미국에서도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도 그 면도기가 좀 비싸거든요. 이거를 묶음으로 저가에 제공해준 서비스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기업들은 다 고객의 그 필요를 따라서 생겨난 것들은 맞지만 이것이 혁신적인 기업이 맞느냐라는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혁신이 없다. 새로운 가치가 별로 들어간 것이 없는데 너무 큰 돈을 버는 것이 아니냐라는 문제 제기를 많이 한다는 것이죠. 근데 최근에 추세를 보면 이런 기업, 오히려 제품 혁신이나 서비스 혁신이 일어나지 않고도 아주 커다란 이윤을 창출하는 기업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것은 제품 혁신, 프로세스 혁신, 제품 혁신이나 서비스 혁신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의 혁신이 일어났기 때문이다 라고 뒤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카메라 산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1990년대 말 하더라도 필름 카메라가 대세였죠. 그때 코닥, 후지, 양대 산맥의 메이커들이 그 전 세계 마켓 쉐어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2000년대 들어서 디지털 카메라 시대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마켓을 주도했던 기업들이 소니, 캐논, 올림푸스, 니콘 이런 회사들이 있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코닥은 디지털 카메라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상용화가 늦어지는 바람에 후발주자인 소니, 캐논, 올림푸스, 니콘에 의해서 마켓을 빼앗겨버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결국 코닥은 결국은 이제 부도가 나는 상황에 직면했다고 제가 한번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디지털 카메라에서도 계속 경쟁이 일어났습니다. 2년마다 신제품들이 계속 혁신적으로 일어났던 것이죠. 처음에는 50만 화소에서 100만 화소, 100만에서 200만 화소, 400만에서 800만 화소, 1600만 화소, 2400만 화소 계속 화소 경쟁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50만에서 100만 올라올 때는 와, 이건 대단한 기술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한 1600만, 2400만 이런 정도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특별히 일반적인 보통 아마추어 사진을 찍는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그 화질의 차이를 잘 못 느끼게 되는 상황이 온 것입니다. 기술의 진보가 아주, 아주 깊어지면 소비자 입장에서 볼 때는 그 별 차이를 못 느끼게 되는 사태가 직면하게 된 것이죠. 소비자들은 화질 차이를 잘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특별히 2년마다 있는 기술 혁신에 대해서 시큰둥한 마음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2010년대에 시작은 좀 더 시작이지만 2010년부터 본격적으로 스마트폰의 시대가 되면서 스마트폰 카메라가 대세를 이루기 시작했죠. 이때 전 세계를 잡고 있는 회사는 애플, 삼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애플, 삼성은 이 카메라의 기능들을 단순히 사진을 찍는 거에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라 사진을 찍고 소셜미디어에 공유하고 이런 소비자들의 욕구들이 있다는 것을 집중해서 잘 찍어서 공유하는 이런 기능에 초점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잘 보시면 디지털 카메라를 열심히 준비했던 회사들 입장에서 볼 때는 공유하는 그런 새로운 욕구들, 소비자 욕구들에 집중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시대를 몰락으로 빠졌던, 나름대로 좋은 제품을 만들려고 화소 경쟁을 했지만은 결국은 스마트 카메라의 그 마켓을, 시장을 빼앗겨 버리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변화의 핵심은 기술의 변화가 아니라 소비자, 고객의 행동이 변한다는 것이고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초점은 기술 혁신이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의 중심의 혁신이 이루어져야 된다. 특별히 고객 중심의 비즈니스 모델 혁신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게 이 책이 갖고 있는 핵심의 이론입니다. 이거를 digital disruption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디지털 기술이 이런 파괴적 현상들을 나타나게 됐다. 그러니까 고객 중심의 비즈니스 모델 혁신이 나는데 여기에 디지털 기술들이 같이 융합이 되면서 아주 혁신적으로 모델들이 바뀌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기존 전통 산업이라고 하죠. 전통 산업이 디지털 기술이 이제 접목이 되기 시작하면서 더 강력한 혁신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아마존이 들어와서 2011년도에는 보도스라는 미국 최대 서적 체인 업체가 도산하게 되었고요. 스마트폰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그 스마트폰 이전에 그 핸드폰이라고 하죠. 핸드폰 시장을 장악했던 노키아가 2014년도에 매각이 일어났고요. 전자상거래의 본격 도입으로 말미암아 패션 최대 의류업체인 제이크루가 2017년에 몰락했습니다.
근데 잘 살펴보면 보도스, 노키아, 제이크루 이 공통적으로 나름대로 사업을 잘 하던 회사입니다. 심지어는 거기에 리더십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이런 고백들을 합니다. 우리가 뭘 잘못했는지 잘 모르겠다. 하다 보니 갑자기 시장 판도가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후발주가 되어서 아마존 스마트폰 들어오고 전자상거래 활성화되자 보도스, 제이크루 이런 데도 디지털 disruption을 따라 했어요. 근데 그때서는 이제 후발주자가 되어서 결국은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디지털 disruption, 그러니까 디지털 기술이 파괴적 혁신을 가져오는 것들이 업종, 지역, 시장을 구분하지 않고 아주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했죠. 따라서 디지털 기술이 비즈니스 모델의 혁신을 주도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기술 혁신이라는 얘기는 제품이 혁신적으로 바뀐다든지 서비스가 혁신적으로 바뀌는 것이 답이 아니라 바로 디지털 기술이 융합이 돼서 소비자의 가치 사슬을 새롭게 변모하는 것. 여기서 이제 decoupling이라는 말을 썼는데 소비자의 가치 사슬을 잘라내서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것. 이럴 때 혁신이 일어난다라는 것이 이 글의 핵심 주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decoupling이라고 하는데요. 커플이 뭐냐면 소비자의 구매 프로세스가 이어져 있는데 이걸 끊어내겠다는 것입니다. decoupling이 이제 최근 들어서 업계의 판도를 급속도로 바꾼다라는 것이 이제 이 저자의 이야기인데요. decoupling의 대표적인 사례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아마존인데요. 아마존은 고객의 구매 프로세스 활동들을 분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다음에 넷플릭스는 고객의 비디오 시청하기 위해서 활동을 분리하여 인프라 투자 없이 컨텐츠만을 제공했습니다. 아니, 우리가 영화를 본다든지 극장에서 영화를 본다든지 뭘 봐야 되면 그 인프라도 갖춰야 되고 또 가야 되고 그다음에 그 돈 내고 컨텐츠 봐야 되는데, 넷플릭스는 기존에 고화질의 그 영상을 보기 위한 인프라 투자는 전혀 하지 않고 그런 이제 기존의 통신망을 이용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나와 있는 이제 컨텐츠만 볼 수 있도록 하는 거기에 초점을 맞췄다는 거고요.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참 재미난데, 페이스북을 우리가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아침에 특별히 뉴스를 보지 않고 페이스북에 온라인 그 페이스북 친구들이 올린 컨텐츠를 보면서 오늘에 있을 핫 이슈들, 뉴스들을 이제 읽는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보면 이제 페이스북이 자체적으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것은 다 없고 거기에 참여자들이 만들어낸 컨텐츠를 보면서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페이스북은 그 컨텐츠 provider 역할도 하는데 본인이 직접 컨텐츠를 만드는 것 없이 컨텐츠를 유통한다는 그 독특한 모델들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decoupling이라는 것은 바로 기존에 당연히 했어야 될 프로세스를 떼어냈더니 더 혁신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근데 이런 전통적인 우리 전략을 분석하는 도구들이 있습니다. 기업 중심의 분석인 SWOT 분석, game theory, Five Force Analysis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이걸 기업 전략을 분석할 때 이 초점이 사실 기업과 기업의 경쟁자에 초점 맞춰 있지 소비자 분석에 초점 맞춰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책이 가지고 있는 핵심 이슈는 제발 기업에 대한 분석, 경쟁자에 대한 분석, 우리가 만드는 제품 서비스에 대한 분석에 초점 맞추지 말고 소비자 행태에 초점 맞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CVC라고 얘기하는데요. Customer Value Chain, customer가 제품 서비스를 구매하기 위해서 어떤 프로세스를 거쳐서 정보를 수집하고 구매하고 사용하고 또 이 제품을 나중에 폐기하게 되는 전 과정에 대해서 깊은 이해가 있어야 되고, 여기서 핵심 가치와 비핵심 가치 뭐 이런 것들을 나누어서 잘라주면, 고객 프로세스를 잘라줘서 특정 한 영역에만 특화시키면 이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이 나온다는 것이 이 저자의 핵심입니다. 자, 고객 가치 사슬은 결국 고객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일련의 행동들인데요. 여기 프로세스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제품을 검색하고 찾는 작업이요. 그 다음에 여러 제품들을 찾았으면 평가해야 되잖아요. 어느 제품은 이건 더 가격이 좋니, 가격이 그다음에 품질이 어떠니, 기능이 어떠니 이런 걸 평가를 합니다. 그거를 보고 나서 이제 구매를 합니다. 구매를 뭐 온라인에서 할 수도 있고 오프라인에서 할 수도 있지만 구매라는 프로세스가 일어나고요. 그 구매 이후에는 사용하게 되고요. 사용하다가 언젠가는 그 제품과 작별을 고해야 되죠. 이 처분하는. 그래서 고객의 가치 사슬이라는 것이 정보를 찾고 그다음에 평가해서 대안을 정한 다음에 구매하고 사용하다가 결국 폐기하는 이 전체의 프로세스에 특정한 영역들을 떼어낸다든지 아니면 초점을 맞춘다든지 이렇게 해서 소위 말하는 혁신적인 고객 가치의 새로운 대안들을 제시해 줄 때 혁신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혁신의 주범은 기술 혁신이, 기술 변화가 아니라 고객이 이런 소비자 행동 패턴이 달라질 때 변화가 일어나고 이때 혁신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들어가기 입문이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1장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런 파괴적 기업의 공격에는 공통점이 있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베스트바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베스트바이는 미국의 최대 가전 유통 전문 업체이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전자랜드 뭐 이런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마케팅 용어 중에 자주 쓰이는 용어 중에 showrooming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Showrooming. Showrooming이라는 것은 뭐냐면 오프라인 매장에서 제품만 확인하고 그다음에 이 제품이 내가 이 제품을 살까 말까 고민하는데 온라인에서는 잘 검색해도 잘 모르겠고 내가 책을 구매하고 싶은데 이 책을 내용을 내가 원하는 내용들이 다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오프라인 매장에서 제품을 확인한 다음에 실제 구매는 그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온라인이나 모바일로 실제 구매하는 행태를 showrooming 합니다. 저도 사실 이런 경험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책을 살 때 오프라인 서점 가서 책을 본 다음에 최근에는 인터넷 쇼핑, 특히 서적 사이트에서도 배송이 빠르기 때문에요. 이 책은 사야겠다, 사지 말겠다 판단을 한 다음에 그 책, 내가 사기로 결정한 책을 오프라인 매장에서 사지 않고 그냥 온라인에서 사는 그런 행위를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합니다. 이걸 showrooming이라고 그러죠. 따라서 showrooming을 많이 했더니 전통적인 오프라인 매장을 가졌던 그 업체들이 몰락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대표적으로 월마트는 우리나라의 이마트와 같은 미국의 최대의 그 유통 쇼핑 센터죠. 그다음에 Bed and Bath and Beyond라고 이제 목욕용품 전문 그런 유통업체. 토이스알어스라는 것은 이제 최대 미국에 이제 있는 그 장난감 회사, 장난감 유통회사입니다. 이런 회사들이 showrooming 때문에 몰락한 거예요. 그러니까 월마트, Bed Bath and Beyond, Toys R Us 이런 유통 채널에 가서 실제 구매는 하지 않고 이걸 살까 저걸 살까 실제로 눈으로 확인하고 체험을 한 이후에 실제 구매는 아마존 가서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앱 프라이스 체크라는 어플을 이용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월마트의 특정 제품에 대해서 그 바코드를 딱 찍으면 이것이 지금 인터넷으로 최저가로 얼마에 팔리고 있는지를 딱 조회를 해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경은 실컷 오프라인 매장에서 하고 구매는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매장에서 하는 이 행위를 보통 showrooming이라고 하고, 이런 행위들 때문에 전통적인 오프라인 강자들이 몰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showrooming이 활성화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온라인 업체가 워낙 가격이 쌉니다. 가격이 쌀 수밖에 없는 것은 오프라인 매장을 유지하지 않아도 되고 그다음에 많은 그런 직원들 고용하지 않기 때문에 온라인 업체들이 오프라인 업체보다 가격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주문하기 전에 직접 물건을 한번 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원래 그래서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온라인으로 주문하기 전에 한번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자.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을 가보는 겁니다. 특별히 고가인 제품 같은 경우는 눈으로 확인해 보고 싶겠죠. 그래서 그 오프라인 매장을 방문할 때 실제로는 살 마음이 전혀 없었던 거죠. 세 번째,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구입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생깁니다. 가서 이 물건을 사봤더니 품절이에요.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물건을 가서 못 사니까 일단은 샘플로 나와 있는 그 물건을 구경한 다음에 그다음에 품절 등의 사유로 온라인 매장에서 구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스트바이가 이것을 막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첫 번째는 그 앱 프라이스 체크라는 그 소프트웨어 어플을 가지고 가격을 비교하기 때문에 여기서 찍었을 때 그 가격 비교가 안 되기 위해서 베스트바이에 팔고 있는 그 제품을 바코드를 막 변경을 했어요. 이렇게 조회가 안 되도록. 그러니까 심지어는 자체 쇼핑 앱까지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재빠르게 또 대응하고 대응하고 그래서 결국 베스트바이의 그 전략들이 다 실패로 끝납니다. 하다 하다 이제 보다 못한 이제 베스트바이에서는 2013년도에 최저가격 보장제라는 프로그램을 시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매장에서 팔고 있는 제품은 온라인 쇼핑몰보다 더 비싸게 팔지 않겠다. 그렇게 전략을 세웠어요. 그 실행도 했고요. 실제 이걸 실행하니까 매출액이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죠. 오프라인 매장에서 팔리는 그 매출액은 늘었는데 온라인 업체들보다 직원 숫자도 많고 그다음에 재고를 최저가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최저가를 유지해야 된다는 얘기는 재고도 많이 갖고 있으면서도 가격을 낮춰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진이 급속도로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고객 확보는 성공했으나 결국 이윤이 떨어져서 실패로 끝나고 맙니다. 따라서 이런 파괴적 기업들은 여러 가지 혼란을 줬는데요. 이 파괴적 기업은 기존 기업의 모든 사업 부분을 완전히 바꿔버린 것이 아니라 아주 사업의 극히 작은 부분만 손을 댔더니 효과는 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파괴적 기업이라는 것이 모든 것을 다 바꾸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고객이 원하는 부분을 딱 한 부분만 찝어서 그것만 바꿔주는 역할을 했더니 혁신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세포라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거기는 보통 오프라인에서 초기 제품을 확인한 다음에 한번 확인한 다음부터는 추가 구매는 온라인에서 하든지 오프라인에서 하든 이런 전략을 썼습니다. 세포라는 오프라인 매장, 그러니까 화장품 체인 회사가 있는데요. 보통 여성분들이 화장품을 살 때 이 화장품이 나한테 맞는지 테스트를 해보거든요. 그래서 최초로 제품을 구입할 때는 오프라인에서 확인하고 확인한 다음에 구매한 다음부터는 이 제품을 안 쓰니까 추가 구매를 할 때는 온라인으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전략을 썼다는 거예요. 물론 오프라인에서 샀지만 이게 이제 세포라가 가지고 있던 전략인데요. 이 버치박스라는 신생 기업은 어떤 걸 했냐면 회원제를 모집했습니다. 회원제를 모집하면서 신제품 화장품들이 나올 때마다 샘플들을, 작은 샘플들을 테스트할 수 있도록 보내줬어요. 회원들에게. 그래서 이제 집에서 제품들을 테스트해보면서 이거 나한테 맞네, 아, 이건 해봤는데 별로네, 이런 것들이 판단을 쓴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테스트를 끝난 다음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제대로 된 상품을 주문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회원들한테 테스트할 수 있는 샘플을 제공해 줬던 거죠. 근데 이건 전체 프로세스를 다 바꾼 것이 아니라 고객이 화장품을 테스트하는 그 프로세스만 혁신을 가한 거라는 것이죠. 따라서 파괴적 기업이 혼란을 일으키는데 기존의 판을 막 바꿔버리잖아요. 전체의 프로세스를 다 바꾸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간지러워하는 그 부분만 딱 집어서 그것만 바뀌었는데도 영향을 크게 미쳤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decoupling이라는 것은 고객이 갖고 있는 고객 가치사슬을 쪼개서 일부만 떼어내서 그걸 바꾼다는 것인데요. 이때 핵심 개념 중에 하나가 CVC, Customer Value Chain, 고객 가치사슬이라는 개념입니다. 자, 보통 일반적인 고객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선택하고 구매해서 소비하기에 따르는 개별 단계를 CVC라고 얘기합니다. 한번 설명드렸죠. 제품을 검색, 평가하는 작업 첫 번째고요. 제품을 선택을 합니다. 제품 선택이 끝났으면 그 다음에 구매하고 소비하고, 이 전체 프로세스가 바로 CVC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파괴자의 전략은 이 CVC의 연결고리 일부를 깨뜨리고 혁신적인 새로운 방법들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가하기, 선택하기, 구매하기, 소비하기 이 과정에서 한 곳을 이제 한두 곳을 이제 딱 연결고리를 깨뜨리고 이걸 바꿔버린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현상이 어디서 나타나냐? 아주 모든 산업에서, 전 산업에서 업종, 지역을 불문하고 이런 디커플링 현상들이 나타났다는 것이죠. 자동차 산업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집카가 있습니다. 집카는 차량 렌트카 회사인데요. 차량 대여할 때마다 매번 발생하는 계약 절차가 불편한 것을 깨닫고 아예 이 decoupling을 어떻게 했냐면 구매하기, 운전하기, 운전하기, 유지하기 요 단계를 간편하게 했습니다. 따라서 한번 계약을 맺어놓으면 다음번에 빌릴 때는 그 계약 절차를 단순화시켜서 쉽게 운전할 수 있도록 했던 게 이제 집카의 전략이고요. 우버 리프트 이제 신생 출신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를 직접 소유한다는 것을 띄어서 이동할 때 소유하지 않고도 운전한 사람이 대신 운전해서 이동할 수 있는 이 부분들, 그러니까 소유에 대한 것들을 띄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재미난 외환거래 예시가 있습니다. 트랜스퍼와이즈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자주 A라는 국가에서 B로 이렇게 송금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근데 송금할 때 그 수수료가 꽤 많이 붙어요. 환전하고 환전한 걸 보내고, 환전할 때도 수수료 받고, 보낼 때도 수수료 받고, 또 받은 돈을 또 찾을 때도 돈이 들고. 그래서 이 회사는 어떤 전략을 썼냐면 양쪽 A라는 B 국가에 다 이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A라는 국가에서 돈을 받으면 예를 들면 한국 돈을 이제 호주로 보내겠다라고 하면 한국에는 TransferWise에서 하나로 보냅니다. 하나로 보내면 이걸 그냥 바로 환전을 시켜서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요거에 해당하는 금액을 호주에 있는 TransferWise에서 준다는 것이죠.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 실제로 송금이라는 행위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송금의 행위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수수료나 그리고 환전의 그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전담하는 예시, 그러니까 소비자가 해외 송금을 자주 하는데 이걸 좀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라고 생각해서 이제 자기가 양쪽 국가의 회사가 있는 경우에 이것을 환전 역할을 대신해주는 이런 일들을 진행했습니다. 그럼 고객이 왜 이런 decoupling을 원하는가 봤더니 decoupling은 철저히 고객의 가치와 관련이 있습니다. 소비자 행동의 변화의 중심에는 편의성을 원한다는 게 있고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집으로 배송되기 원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특별히 부피가 큰 제품, 편리하게 내가 직접 오픈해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직접 집으로 배달되기 원하는 편리성을 원하기도 하고요. 전엔 절대 대여하지 않을 제품도 이제 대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고가 제품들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대여하지 않았는데, 자동차, 자전거 이런 것들도 대여해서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그다음에 부피가 큰 운동 제품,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걸 또 사고 이러면 또 나 짐도 차지 않습니까? 이거를 또 렌트 대여를 해주는 일들이 생겼고요. 심지어는 애완견까지도 대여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 행동이 이렇게 변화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제품을 소유하기보다는 그냥 내가 대여해서 잠시 이용하기를 원한다. 소비자 행동의 패턴이 변한 것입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모델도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데 헤비 유저에게만 비용을 지불하게 하는 그 전략을 세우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저런 거죠. 우리 드롭박스 같은 경우에 그 온라인 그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드롭박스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보통 무료 유저는 좀 소량의 그 소위 말하는 인터넷 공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그 자료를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을 사용할 수 있더라 있는데 거기다 많은 자료를 올려놓고 싶다. 그러면 이제 프리미엄이죠. 그러니까 유료 회원으로 변환되는 것입니다. 또 처분하기도 있습니다. Spoiler Alert라는 어플은 인터넷 사이트에서는요, 유통기간이 다가온 음식들을 정보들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빠르게 우리가 쉽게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 유통기간이 지나버리면 이걸 폐기해야 되는데 폐기하기 전에 이걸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전략을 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거가 있네요. 아까 고객 프로세싱의 평가하기, 선택하기, 구매하기, 수령하기, 소비하기, 처분하기, 이게 고객 value chain CVC인데요. 이걸 잘 분석해서 예를 들면 평가하기에서 선택하기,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대안들 선택 본 다음에 선택한대. 근데 이걸 선택하니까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디커플링 사이트들이 나왔죠. 그 리뷰 사이트입니다. 내가 직접 물건을 살 그것들을 리뷰 검토하고 이러기는 뭐 머리 복잡하고 하니까 그러니까 리뷰 내용만 봐서 그냥 선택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showrooming도 아까 설명드렸죠. 내가 어느 제품을 써야 될지 조회를 해보는 거를 오프라인 가서 하고, 실제 구매는 다른 온라인 사이트, 최저가를 제공하는 온라인 사이트에서 하는, 선택하는 거와 구매하는 프로세스를 잘라버렸죠. 이게 showrooming입니다. 근데 구매하는 거와 수령하는 거를 이제 팝업 스토어에서 이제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팝업 스토어에서 쉽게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것은 구매하는 할 때 구매는 A라는 사이트에서 했는데 수령은 또 팝업 스토어에 가까운 곳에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래서 수령하기 용이하도록 하는 이 절차들을 또 잘라버린 경우도 있고요. 구매하는 거와 소비하는 걸 잘라버린 경우도 있죠. 실제 소비하는 게 아니라 이용만 하는 거죠. 그래서 공유경제 시스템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 물음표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이름은 밝혀주지 않았지만 소비하기에서 처분하기까지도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이 혁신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베스트바이는 결국 몰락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났습니다. 삼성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2013년도에 오프라인 매장을 삼성 제품 전시관을 설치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베스트바이 입장에서는 전시관의 수수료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의 입장에서는 어딘가 오프라인 매장에 그 홍보관을 만들어서라도 전시 효과를 만들고 싶은데 베스트바이가 그런 공간을 제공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럼 베스트바이 입장에서 볼 때는 온라인 아마존과 경쟁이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삼성의 홍보관 같은 거를 유치함으로 인해서 전시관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그전에는 생각지도 않았던 별도의 비즈니스 기회를 찾은 거죠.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는 뭐 LG관, 소니, 마이크로소프트, AT&T 이런 전시관들을 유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걸 잘 보시면 이게 특별히 기술이 들어간 것도 아니에요. 특별히 혁신이 들어간 것도 아닙니다. 별다른 기술적 투자가 없이 수익률이 급속도로 올라갔습니다. 따라서 디커플링 현상은 기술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철저히 비즈니스와 관련된 문제다. 비즈니스 모델과 관련된 문제다라는 것을 우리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지금은 이제 들어가기 파트랑 그다음에 1장 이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충분히 좀 내용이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일단 첫 번째 파트는 여기서